네, 반갑습니다. 장교수의 뇌교육TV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주 재미난 두 사진, 두 길을 사진으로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이 문득 등산을 가시든 산책길을 가시든 가시다가 이 양쪽, 왼쪽, 오른쪽 길을 우연히 만나면 무의식적으로 어느 길을 가시겠습니까? 두뇌 훈련, 두뇌 개발, 이런 뇌교육, 뇌훈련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두뇌가 변화한다, 두뇌가 발달한다, 이런 걸 조금 오늘 아주 특징을 좀 얘기하려고 이렇게 사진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길을 가실까요? <laughs> 네, 이거에 대해서 여러 형태로, 여러 연령대로 설문을 받아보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예측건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한 10대 전후라면 아마 오른쪽 길, 제 보이는 제 뒤에 길을 아마 가시는 층들이 조금 많을 것 같고, 연령대가 이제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로 점점점 올라가면 <laughs> 반대로 제가 얘기를 했네요. 네, 어릴수록 이쪽 길을 갈 거고요. 네, 대부분 나이가 점점 올라갈수록 제 뒷길, 갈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러지 않으실까요? 왜 우리들은 나이가 조금 연령이 높으면 좀 편하게 보이죠. 네, 아주 심플하게 보이고 거의 무의식적으로 아마 이쪽 길을 갈 겁니다. 아주 어린 친구들, 또 뭔가 이렇게 호기심이 넘치고 뭔가 하는 친구들은 왼쪽 길을 가보려고도 하겠죠. 우리가 가족 단위로 아니면 여러 그룹들이 산을 가면 그런 경우를 가끔 보죠. 우리가 두뇌가 발달한다 이런 생각은 뭘까? 우리가 신경망, 신경세포 이런 거 이제 몇 번 공부를 했는데요. 약 1천억 개의 뉴런, 신경세포를 갖고 이 신경세포 간의 이 연결성, 이걸 이제 시냅스라고 얘기를 하고, 생애 굉장한 오랜 기간 이 신경망의 변화를 겪는다고 얘기를 하고, 그것을 우리가 보통은 뇌가소성, neuroplasticity, 신경가소성, 뇌는 변화한다라는 측면으로 저희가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죠. 뇌가 변화한다, 신경망이 변화한다라는 걸 길을 만든다는 측면으로 보면, 처음 얼마 안 된 경험들, 새로운 경험들, 구구단을 첫 번째 외울 때, 3, 3은 9, 6, 6, 36, 7, 8, 56, 뇌에 그런 신경망 길이 생기겠죠. 왼쪽 길이 처음 생길 겁니다. 한 번 생기고 또 외우면 또 한 번 생기고, 하나의 경험이 또 반복되고 또 다른 축적이 되면 길이 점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넓어지겠죠.
마치 우리의 뇌에 처음에 길이 없다가 길이 점점점 많아지고 그 길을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면 길이 넓어지고 신경망이 강화된다, 밀도가 커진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오른쪽 길이 뇌에 많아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될까요? 두뇌가 뭐 변화하는 거죠. 익숙해지는 거 아닙니까? 또 생산성이 높아질 수도 있죠. 뭐 빠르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왼쪽의 길들이 오른쪽의 길들로 두뇌에 어떤 막 그런 길이 생길 겁니다. 뇌회로가 형성된다, 이런 표현도 가끔 쓰는데요. 그것이 우리가 보통은 이해를 했던 이 neuroplasticity, 우리의 이제 실제 신경망 뇌 사진인데요. 저 복잡한 1천억 개의 뉴런과 뭐 100조 개 이상 된다는 이 시냅스, 이 신경망의 변화가 여러분과 제가 그 이전 동안 걸어온 길의 시간의 축적이 나만의 신경망의 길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동안에 내가 했던 사고의 패턴, 행동의 패턴, 경험의 축적, 지식의 축적이 결국은 나만의 신경망의 형태와 밀도와 패턴과 굵기와 뭐 이런 것들을 만든 거죠. 많이 쓰는 쪽은 더 강화되고 쓰지 않는 쪽은 약화되고 신경세포도 이제 소멸이 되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밀도 깊은 경험, 몰입적 경험, 반복적 학습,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한 사람은 그 사람이 걸어온 시간과 경험과 지식의 축적이 결국 그 사람의 이런 회로를 만들게 됩니다. 네, 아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시무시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신경망이 어떻게 보면 그동안의 나의 시간의 결과로 나타난 것이고, 네, 앞으로 나의 살아갈 또 이후의 변화는 지금 나의 뇌에 형성된 이 신경망의 패턴과 밀도와 형태에 따라서 어쩌면 나의 행동과 사고의 패턴이 거기에 아주 지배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이니까요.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습관이 강해지고 작년보다 움직임은 약해지고, 왜 수풀이 우거진 왼쪽 길보다 아주 길이 잘 나 있는 오른쪽 길을 가십니까? 네, 안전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또 편안해 보일 것 같고, 또 익숙하게 보일 것 같고 뭐 그런 형태 때문이죠. 우리도 시간이 지나면 네, 익숙한 걸 택하죠. 호기심이 먼저일까요? 두려움이 먼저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움직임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새로운 상황이 닥쳤을 때 한 발 나아가려고 하는 호기심보다 일단 한 발 물러서서 그거를 상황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하는 두려움의 기제가 먼저 앞서게 됩니다. 네, 왜 그렇습니까? 신경망에 이미 형태와 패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네, 아이들처럼 막 이런 걸 하는 것보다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고 상황 판단을 해서 사고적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선택을 하게 되죠. 나이가 한참 많이 들어도 무엇인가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다는 거 결코 쉽지 않죠. 네, 익숙한 걸 택하고 두려움이 앞서고 네, 그런 생각들이 먼저 돌아갑니다. 움직임보다 생각이 먼저 돌아가는 우리 신경망의 형태이죠. 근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네, 반복과 몰입, 신경망의 패턴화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서 동일한 일을 처음 했을 때 그것이 계속 반복이 되면 네, 빨리 하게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어떻게 보면 지구상 생명체 중에 가장 우월한 네, 학습 뇌 구조를 가진 인간 뇌 아주 대표적인 특징이죠. Learning and Memory, 기억과 학습이라는 이 인간 뇌 신경망의 아주 우월한 특징이 우리로 하여금, 인간으로 하여금 무언가를 반복적으로 학습하고 경험하면 그것이 네, 패턴화돼서 하나의 그 다음에 똑같은 일을 했을 때는 훨씬 더 빨리 하게 되죠. 네, 처음에 제가 이렇게 단추를 막 잠글 때 어릴 때는 막 이렇게 고생을 했겠지만 이거를 계속 학습을 하면 반복을 하면 나중에는 뭐 잘 보지도 않고 이렇게 막 잠그죠. 구구단을 외우든 수학 문제를 풀든 모든 형태에서 인간은 반복과 몰입적 학습과 경험을 통해서 네, 변화된 신경망을 토대로 그 다음번 일은 보다 쉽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동물과 다르게 유전과 환경이라는 측면에서 환경에 따른 네, 이 차이가 발생을 하죠. 전문가라는 집단이 생기고요. 동일한 초중고 시절 12년을 겪어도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에 따라서 네, 그 12년의 시간의 결과로 나타나는 이 신경망의 형태가 달라지죠. 그래서 20대가 되어서 진짜 뭔가를 하고자 할 때 그 신경망이 제대로 어떻게 발달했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네, 스텝을 밟게 됩니다. 아주 어쩌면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어쩌면 굉장히 과학적인 그리고 어떻게 보면 뇌를 프로그래밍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 뭔가를 잘하고 빨라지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자, 양날의 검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아, 저 사람 참 말이 안 통해. 저 사람 선입견이 너무 강해. 저 사람 틀이 너무 강한데? 저 사람 고정관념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저 사람 나이가 들면 노땅이야. 네, 아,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그런 얘기들을, 네, 어린 쪽 아이들에게는 잘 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아주 유연하니까요. 뭔가가 반복되고 몰입이 되어서 신경망의 패턴이 형성된 게 아니죠. 즉, 어떠한 습관이 행동적 습관이든 의식의 습관이든, 네, 그것이 패턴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의식이라는 측면에서, 네, 틀이 강해지면 나이가 들고 지식이 축적되고 또 어떤 편향적으로 될 수도 있고 하면 우리가 매트릭스 같이 뭔가 어떤 사고 체계에 대한 틀이 생겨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때로는 의식이 고착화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뭔가 하면 답답하고 뭔가 통하지 않고 저 사람은 굉장히 강한 어떤 사고의 틀을 갖고 있고, 네, 그 틀을 가진 그 자체가 좋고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네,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고 축적이 되고 패턴이 되면 의식적 틀을 갖는다는 겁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네, 그게 능력이, 뇌 기능이 높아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틀이 견고해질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아이 같은 순수함이 남아있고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이런 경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처음 봤던 사진 기억하시나요? 왼쪽 길을 처음은 다 왼쪽 길을 가지만 계속 가다 보면 넓은 오른쪽 길이 생기겠죠. 마치 처음에는 길이 없다가 열심히 경험하고 지식을 축적하고 학습하고 하면 오른쪽 넓은 길들이 국립공원이 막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비슷한 길을 가려면 국립공원을 가겠죠. 애초에 첫 길을 가진 않죠. 그러면 남보다 더 빠른 경험과 더 빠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계속 있는 길만 가면 <laughs> 너무 익숙해지고, 네, 또 너무 두려워서 새로운 길을 가지 않는 형태가 되겠죠. 제가 부산에, 이제 부산이 고향이라 부산에 가면 이 용궁사라는 바닷가에 있는 절이 하나 있는데 그 절의 입구에 이런 비석이 있어서 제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 두뇌가 변화한다. 사람의 생애와 비교할 때, 아, 너무나 잘 어울리는 문구라고 해서 제가 인증샷을 하나 찍었는데요. 한 사람의 과거를 알고 싶거든. 네, 지금 당신이 받고 있는 현재 위치, 현재 어떤 사고행동 패턴을 보면, 아, 이 사람의 과거를 짐작할 수 있겠다. 이 사람의 미래를 알고 싶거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말과 행동과 생각, 사고, 형태, 패턴들, 네, 그것을 보면 이 사람의 미래가 보이지 않을까요? 왜냐? 네, 뇌에 형성된 형태대로 대부분 가게 되니까요. 자, 처음으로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두 가지 길을 만난다는 거. 두뇌 발달의 입장에서는 처음 하는 것들은 다 왼쪽 길을 가죠. 네, 아이에서부터 한참 그런 모든 것이 새로운 경험들. 거기서 계속 노력을 하고 경험을 하고 축적을 하면 뇌에 새로운 길들이 커질 겁니다. 오른쪽 사진처럼. 점점점 지방도가 되고 국도가 되고 고속도로가 많이 뇌에 생기겠죠. 그래서 능력이 커지고 빠르게 하고 생산성이 높아지고 두뇌가 말 그대로 발달을 하는 거죠. 좋은 측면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길이 나이가 들면 많이 생기겠죠. 고속도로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산으로 보면 국립공원이 뇌에 많이 생겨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문득 항상 하던 일만 하고 항상 반복된 패턴을 하는 것 같고 새로운 경험에 도전을 하기를 꺼려하고 그러다가 문득 사고의 틀이 생겨서 어느 순간 고착화된 의식이 생길 날을 바라볼 수 있을 때가 있겠죠. 그럴 때면 왼쪽, 오른쪽 길을 대부분 이제 나이가 들면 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의 유연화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왼쪽 길을 가끔은 가야 되고요. 정말 새로운 어떤 누군가 사람이든 어떤 경험이 왔을 때 그것을 아예 두려움으로 쳐내는 것이 아니라 호기심으로 한 발짝 들여다보고 나의 틀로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오픈 마인드를 해서 얘기를 나누는 그 사고의 유연화, 그리고 한 발짝 더 나간다면 의식의 확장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인간 뇌의 이런 특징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의식의 확장을 불러일으키는 방법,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인간은 신경망이 형성이 되고 하면 그에 따라서 사고와 행동의 패턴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양의 meditation, 명상이 오히려 서구의 많은 다국적 기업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오히려 이런 주목받는 이유도 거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명상에 대한 얘기는 또 다음 주제에 한번 다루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한번 어느 길을 가시겠습니까? 오늘 장교수의 뇌교육TV는 인간의 두뇌 발달을 좀 길을 통해서 얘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